예, 히브리서 말씀은 어, 탁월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보다 탁월하신 예수 그리스도, 대제사장보다 탁월하신 예수 그리스도, 모세보다 탁월하신 예수 그리스도, 천사보다 탁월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얼마나 그분이 어, 탁월하신 분인지를 대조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이제 오늘 말씀 보면은 그 오 장 십일 절부터도 보면은 이제 대제사장, 대제사장보다 탁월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을 이제 소개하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그 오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보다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면서 이제 멜기세덱을 얘기하죠. 왜냐면은 어, 레위 지파를 따른 대제사장, 이 사람들은 레위 혈통을 따른 대제사장, 대제사장이지만 예수님은 레위 혈통을 따른 대제사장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서열을 따른 예수, 어, 대제사장이다. 그러니까 인간의 혈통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택하신 하늘의 기원을 둔 대제사장이기 때문에 이것은 어, 레위인들의 대제사장은 죽, 죽고 이게 일시적이죠. 예, 나이도 제한돼 있고 일시적이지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은 영원한 대제사장이다. 이 직분은 예, 영원한 제사장이다라는 것을 어, 말씀하기 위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멜기세덱을 얘기하면서 너희들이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렵다라고 어, 어떻게 보면 탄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마땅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마땅히 너희들이 어, 연수가 오래됐으니까, 때가 오래되었으니까 선생이 되어야 될 텐데 아직도 어, 말씀의 초보에 대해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니 너희가 단단한 음식을 젖이나 먹어야 할 처지가 되었도다. 그렇죠? 우리 사람도 태어나면은 어렸을 때는 젖을 먹지만 자라면은 딱딱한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아직도 어, 젖을 먹고 있는 이 처지에 대해서 이 히브리서 기자가 탄식하는 거예요. 탄식하는 거. 예. 어, 그, 그러면서 이제 책망하는 거예요. 책망하는 거. 예. 우리 어때요? 우리 어, 한국 교회도 어떻습니까? 외형적으로는 넓어 어, 커지고 사람도 많아지고 뭐 건물은 화려해졌지만은 사람들은 어때요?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점점점 더 무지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무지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하나님 말씀이 아닌 다른 것들, 뭐 프로그램에 뭘 돌리고 뭐 은사나 뭐 그런 것만 추구하지 하나님에 대해서 교리에 대해서 진지하게 배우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부 다 어때요? 그냥 잘못된 가르침을 해도 곧지 뭔지도 분별하지도 못하고 그저 그냥 휩쓸려 가는 거예요. 그냥 교회를 그냥 십 년 다니냐 이십 년 다니냐 삼십 년 다니나 똑같은 그 어린아이 수준에서 조금 더 자라지 못하고 있는, 그저 교제하고 인간관계, 예, 그걸로만 교회를 온다는 거예요. 자, 로마 천주교가 어떻습니까? 대표적이죠. 로마 천주교는 우민 정책을 아주 폅니다. 그래서 무지하도록, 예, 성도들이 성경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도록 이 일부러 그런 정책을 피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을 제대로 알다가는 로마 천주교가 교리가 잘못됐다는 것이 드러나니까 최대한 성도들이 성경에 대해서 알지 못하도록 이런 정책을 펴왔어요. 그래서 어, 지금 천주교는 어, 한국어로 지금 미사를 드리는데 한국어로 미사를 드린 게 천구백칠십 년대부터예요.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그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가 열리면서 그때 결정이 돼서 그때부터 이제 자국어로 미사가 허용이 됐지, 그 전까지는 라틴어 미사였어요. 라틴어 미사. 뭐 기도문을 해도 라틴어로, 신부가 나와가지고 무슨 어, 전례를 행해도 다 라틴어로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뭔 얘기인지도 모르고 그냥 <laughs> 앉아가지고, 예, 예, 일어나라면 일어나고 앉으면 앉고 그냥 그렇게 그냥 형식적으로만 때우다가 간 게 이게 천주교예요. 천주교. 천구백칠십 년대 들어 얼마 안 됐어요, 이게. 성경도 어떻습니까? 한국어로 그 성경을 인정한 게 천구백사십삼 년도부터예요. 그 전까지는 성경도 인정하지 않았어요. 다 신부들도 라틴어 성경만 보고, 예? 일반 성도들은 아예 성경 자체를 자국어로 된 성경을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성경에 대해서 무식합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뭐예요? 너희들은 그냥 교황 말만 따라라. 예, 교황 말이 곧 성경이니까, 예, 그것만 따르라고 한 거예요. 얼마나 그런 우민 정책을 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천주교 신자들은 무식하잖아요. 성경에 대해서. 예, 그냥 지금도 마리아에 가서 그냥 엎드려서 마리아에게 공경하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윌리엄 틴데일이라고 영국에 그 영국에서 그 성경을 그리스어 성경을 영어로 번역한 윌리엄 틴데일이 화형을 당했잖아요. 예. 화형당했어요. 영국 성경을 번역했다는 거 하나만으로 화형을 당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제 종교개혁이 이제 시작되고 인쇄술이 발달하면서 성경이 막 이제 천주교가 금지했지만 종교개혁자들이 그걸 다 번역한 거예요. 자국어로, 영어로 번역하고 자국어로 번역해서 성경을 보급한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개혁이 성공할 수 있었던 거지. 예. 성경이 보급되지 않았으면은 종교개혁자들이 아무리 자기들이 외쳐도 그게 지지를 얻지 못하기 때문에 성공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또 종교개혁자들의 이 책들, 종교개혁자들의 책들이 인쇄술로 인해서 보급이 많이 되면서 사람들이 그것을 읽고 아, 이게 천주교가 잘못됐구나라고 하면서 종교개혁이 일어난 겁니다. 예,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 말씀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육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도의 초보를 버려라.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 그러니까 어, 맨날 그 얕은 수준, 그냥 예? 처음 그 세례 받을 때 믿었던 그 수준으로만 머물러 있지 말고 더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라. 지식적으로도 더 자라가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교리적으로도 더 깊은 수준으로 어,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라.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죽은 행실이라고 하는 거는 옛 습성, 우리 예수님 믿기 전에, 하나님 믿기 전에 행하던 그런 옛 관습들, 그거를 그거에서 계속 머물러 있는 거예요. 하나님 믿은 지 뭐 십 년, 이십 년이 돼도 옛 습성을 버리지 못해서 계속 그 습성대로 거기서만 이제 그거를 어, 굴레를 잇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술, 술, 담배 이런 것들을 아직까지도 버리지 못해가지고 연수가 오래돼도 거기서 어, 벗어나지 못하고 술을 완전히 끊지 못하고 담배를 끊지 못하고 자꾸 거기서만 머물러 있는 그 수준, 그 수준에서 벗어나라는 거예요. 죽은 행실을 회개하는 그 수준에만 머물러 있지 마라. 더 나가야 되는데, 더 예? 거룩한 행실로 나가야 되는데 아직도 그 술, 담배 못 끊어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거기에 매여 있느냐. 그걸 책망하는 겁니다. 뭐 도박도 그렇고, 예. 주일 성수도, 예. 주일 성수도 예. 연수가 그렇게 오래됐으면서도 아직도 주일 성수를 어, 온전하게 드리지 못하고 드렸다 안 드렸다 하는 그런 어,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신앙에서 벗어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한 신, 믿음이죠. 믿음, 세례, 안수, 부활, 심판. 이것, 이것은 가장 우리 그, 어, 기독교에 있어서 핵심적인 그런 주제들이죠. 그런데 이것도 이 깊, 이것을 깊이 이것을 배우고 음, 알아야 되는데 그저 초보적인 수준에서만 계속 맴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받을 때 그냥 세례 문답할 때 하는 정도로만 어, 알고 있고 믿음에 대해서 뭐 부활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례에 대해서 깊이 있는 지식에까지 못 가는 거. 예. 그러니까 초신자 수준의 교리적인 그 가르침에서 머물러 있는 거예요. 초신자 수준의 그 교리 수준. 더 깊이 가르치고 더 배워야 되는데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예. 예. 딱, 딱 그 세례 받을 때, 세례 문답할 때 딱 거기서 머물러 있고 더 이상 깊이 있는 지식이 없는 거예요. 지식이 없는 거예요. 교리적, 교리적으로 진리에서 더 깊이 있게, 깊이. 우리 하나님 말씀이 믿음이라고 하더라도 뭐 부활이나 심판에 관한 것도 더 얼마나 이것이 하나님의 진리 중에 진리잖아요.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됩니까? 더 깊이 들어가고 더 넓이, 음? 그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서 얼마나 이것이 어, 풍성한지를 배우고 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 점점 점점 우리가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더 깊이 있게 알아가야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어, 알지 못하고 계속 초보적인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에 대해서 이 히브리서 기자가 탄식하면서 음, 책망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리적인 지식에서 자라가라는 거예요. 교리적인 지식. 그래서 우리 교회가 어떻습니까? 이 교리, 교리가 뭐 쓸데없이 뭐, 뭐 지식적으로 이것을 뭐 우리가 자랑하려고 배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더 우리가 그 풍성함을 우리가 알아야만 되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가르치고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나 교리라고 하면은 목사들 자체부터 교리라고 하면은 어 뭐라고 합니까? 좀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무슨 교리냐? 교리하면 예? 뭐예요? 딱딱하고 성도들이 싫어하고 그냥 뭐예요? 무조건 은사, 은사. 예? 집회해가지고 은사 받고 막 예? 뭐예요? 저 아주 자극적인 거 이런 것만 추구해가지고 해야 성도들이 좋아하고 거기 몰리니까 예? 그런 것만 자꾸 추구하는 거예요. 그러나 차분하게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배우고 예? 딱딱한 조금 힘들더라도 좀 배우고 이래야 되는데 이런 거를 목사들 자체부터 왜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그냥 오로지 그냥 자극적이고 성도들 그냥 무조건 좋아하는 거 그냥 그런, 그런 자극적인 프로그램에만 돌리는 거예요. 돌리는 거. 그냥 무슨 뭐, 무슨 뭐예요? 뭐, 뭐 사람들 많이 어쨌든 몰려오게 하려고 하고, 무슨 뭘 행사를 하느니 뭘 해가지고 뭐 전도 프로그램이니 뭘 하여튼 뭐 파티니 그런 것만 해가지고 사람들을 그냥 무조건 데리고 오고, 그러나 교리적인 지식은 한 개도 가르치지 않는 거예요. 계속 초보적인 수준에서 뺑뺑이 돌리고 뺑뺑이 돌리고 정신 못 차리게, 차분하게 정신 차리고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지 이걸 가르쳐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지금 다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다, 다 지금 드러나는 겁니다. 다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인원이 예? 적더라도 차분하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교리에 대해서 차분하게 지식적으로 가르쳐야만 교회가 튼튼하고 문제가 생기지 않은 것입니다. 자, 그래서 교리적으로 지식적으로 자라가야 된다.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니면 기형적이 되는 기형적. 신앙적으로 연수가 오래되면 자라가는 것이, 우리 사람도 자라가는 것이 정상이잖아요. 그렇지 않고 어, 몸은 큰데 어린아이 수준에 머물러 있으면 그 병이고 어, 정상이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한국교회가 그런 상태고, 또 어, 이 교리적인 지식이 없고 교리적으로 제대로 배우지 않고 자라가지 않으면 미혹을 받게 돼 있습니다. 미혹을 받게 돼 있어요. 그리고 사람의 마음은 완고하고 완고하고 부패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나서 이단적인 가르침, 사이비적인 가르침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넘어갈 수밖에 없고, 어, 또 자기도 구원까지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구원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보세요. 그 삼 장 십 절 보시죠. 삼 장 십 절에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삼 장 십 절에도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이 교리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 붙잡고 있지 않으면, 배우지 않고 가르치지 않으면 미혹이 된다. 예, 사람들은 부패한 본성이 있기 때문에 자꾸 잘못된 길로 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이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라고 항상 경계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은 완고하고 미혹을 잘 받는 습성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자꾸 배우지 않고 더 깊이 있게 배우지 않으면 미혹을 받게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떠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세상 풍조에 떠내려가게. 이 장 일 절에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이 세상 풍조, 예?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배우지 않으면 세상 풍조에 떠내려가게 된다는 거예요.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그러니까 이 구원에 대해서 그냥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거 아니야? 이걸로 땡이네? 그리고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의 교리에 대해서 배우지 않으면 아, 구원 뭐 별거 있나? 그냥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거지. 이러면 순간 어디에 점점 점점 한순간에 세상으로 떠내려 가버리는 거예요. 아, 별거 없네? 진리도 그냥 뭐 별거 없네? 이러면서 깊이를 모르니까 그냥 자기가 다 안다 생각하고 그러고 있다가 세상 풍조에 떠밀려 가는 거예요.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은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참 이렇게 위대하고 알면 알수록 더 깊이가 있고 내가 알아야 될 게 더 많이 있구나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배우고 하면은 떠나지 않는 거예요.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세상 풍조에 밀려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은 세상 풍조에 떠내려 가게 돼 있고 결국엔 어떻게 됩니까? 오늘 말씀에도 있듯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육 절, 육 장 육 절에 하나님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이제 완전히 타락의 길로 가게 돼서 더 이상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는 그 안타까운 처지로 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타락한 자라고 했는데 타락도 일반적인 타락이 있고 도덕적인 타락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타락은 아, 일반적인 타락이 있고 특수한 타락이 있어요. 일반적인 타락은 도덕적인 타락이에요. 거짓말을 하거나 도둑질을 하거나 이것은 일반적인 타락이에요. 그러나 특수한 타락은 특수한 타락은 뭡니까? 교리적인 타락이에요. 교리적인 타락. 하나님의 아들을 부인하고 또 어, 하나님의 교리에 대해서 타락하는 거예요. 이거는 성경을, 성령을 거역하는 거고 회개에 이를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어, 삼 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 이건 뭡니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은사에 대해서 구원받지 않은 사람도 은사의, 은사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은사를 받았으니까 내가 신앙이 좋은 거다, 구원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착각입니다. 예, 착각이에요. 잘못된 거예요. 은사를 우리가 잘 생각해야 돼요. 예. 하나님은 은사로 어, 우리를 판단하시는 것이 아니라 열매로 판단하신다고 했어요. 열매로. 그러니까 은사 타령하고 늘 자꾸 성령 집회, 성령 타령하는 사람치고 신앙이 제대로 된 사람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전부 다 광신자들, 교리적으로는 잘못되어 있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은사에, 은사를 자꾸 타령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본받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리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잘 우리는 배우고 거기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게 말씀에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그러나 교리, 말씀을 버리고 은사 타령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꼭 그런 사람들이 어때요? 결국에는 하나님 버리고 다른 데 가 있는 거예요. 다른 데 가 있는 거예요. 자꾸 자극적인 것만 추구하는 사람들. 그러나 어때요? 자극은, 자극은 추구하면 추구할수록 더 큰 걸 추구하게 돼 있습니다. 어, 뭔가 어, 뜨겁고 자꾸 그런 걸 추구하는 사람들은 어때요? 그 다음에는 더 뜨거워야 되는데 안 그렇거든요. 그러면은 그렇게 뜨거운 걸 추구하다가 아니다 싶으면은 이제 아닌가 보다 하고서 이게 아니네 하고 더 뜨거운 걸 찾아가다 보면 다른 사이비 집단에 <laughs> 가 있는 거예요. 예, 더 자극적인 거. 그러나 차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기도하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떠나지 않아요. 하나님 절대로 떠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교리를 잘 배우고 말씀을 배우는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아요. 그러나 다른 걸 추구하는 사람들은 어때요? 하나님을 쉽게 쉽게 떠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부분을 잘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배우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